이천이십육 년 피파 월드컵 아시아 지역 삼 차 예선 B조 사 차전인 한국과 이라크의 경기가 십오일 저녁 여덟 시 용인 미르스타디움에서 열렸습니다. 경기 결과는 삼 대 이로 이 승리로 한국은 B조 일 위를 확보해야 했습니다. 임시 주장 이재성은 요르단전에서 득점한 후 이라크전에서도 계속해서 득점을 이어갔습니다. 지난 경기와 마찬가지로 그는 헤더로 득점했는데요. 손흥민이 빠진 시월 A매치에서 노장 이재성의 존재감은 한국이 이 연승을 거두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경기 후 이재성은 믹스존에서 자신의 경기 소감을 전하며 손흥민에 대한 발언을 해 현장에 있던 모든 사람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그는 또한 손흥민을 항상 기억해달라는 바람을 전해 손흥민이 국가대표팀에서 은퇴할 것이라는 소문이 다시 떠오르게 만들었습니다. 이재성이 구체적으로 어떤 말을 했는지 오늘의 영상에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강인, 오세훈, 오현규, 배준호 같은 젊은 선수들과 주축 이재성의 협력으로 한국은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홍명보 감독이 이끄는 한국 대표팀은 이천이십육 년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삼 차 예선 B조 사 차전에서 이라크를 삼 대 이로 이겼습니다. 경기는 십오일 용인 미르스타디움에서 열렸습니다. 한국은 삼 승 일 무, 승점 십 점으로 B조 일 위에 올랐습니다. 이라크는 이번 패배로 이 승 일 무 일 패, 승점 칠 점으로 이 위에 머물렀는데요. 삼 차 예선 상위 두 팀은 북중미 월드컵에 직행하며 이번 승리로 한국은 유리한 위치를 차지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한국은 오세훈을 최전방 공격수로 내세웠습니다. 배준호와 이강인이 양쪽 윙으로 배치되었습니다. 중원은 황인범, 이재성, 박용우가 맡았습니다. 수비진은 이명재, 김민재, 조유민, 서영우로 구성되었으며 골키퍼는 조현우였습니다. 한국은 이라크의 강력한 압박으로 인해 초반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손흥민과 황희찬 같은 핵심 선수들이 부상으로 결장하면서 한국은 초반에 신중한 모습을 보였죠. 이강인의 지휘 아래 한국은 기회를 찾아냈고 전반 막판에 신예 공격수 오세훈이 첫 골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이 골은 배준호가 중요한 역할을 한 젊은 선수들의 협력 결과였습니다. 전반 사십일 분 배준호가 왼쪽 측면에서 공을 크로스하였고 오세훈이 왼발로 쉽게 공을 밀어넣어 국가대표팀에서의 첫 골을 기록했습니다. 앞서 배준호는 십일 요르단전에서 오현규의 결승골을 도우며 어시스트를 기록했으며 이번 경기는 연속 두 번째 어시스트였는데요. 한국은 전반을 일 대 영으로 앞선 채 마쳤지만 이라크는 후반이 시작되자마자 동점골을 넣었습니다. 후반 육 분 후세인은 오른쪽 측면에서 올라온 크로스를 오버헤드킥으로 연결해 조현우를 넘기고 경기를 원점으로 돌렸습니다. 후반 십사 분 한국은 교체를 단행했습니다. 배준호와 오세훈이 빠지고 문선민과 오현규가 투입되었습니다. 후반 이십오 분 문선민이 위험한 돌파 후 먼 거리에서 프리킥을 얻어냈으나 이 기회는 살리지 못했습니다. 황인범이 크로스를 올렸지만 이라크 수비가 헤더로 공을 걷어냈습니다. 오현규는 후반 이십팔 분에 한국의 득점을 안겼죠. 문선민이 개인 기술로 왼쪽 측면을 돌파한 후 골라인 근처에서 다시 공을 중앙으로 돌려주었고 이라크 수비가 공을 걷어내려 했으나 이재성이 재빨리 공을 빼앗아 중앙으로 짧게 패스했습니다. 오현규는 즉시 슈팅을 시도해 한국의 추가 득점을 안겼습니다. 한국은 결정적인 추가 득점을 했습니다. 후반 삼십칠 분 이명재의 왼쪽 측면 크로스를 이재성이 정확하게 헤더로 연결해 한국의 승리를 확정 지었습니다. 한편 홍명보 감독 체제의 국가대표팀에서 이재성은 점점 진정한 영웅으로 자리잡고 있는데요. 그는 재능과 인간적인 품격을 모두 겸비해 진정한 리더로 불립니다. 이재성은 요르단전에 이어 이라크전에서도 계속해서 득점했습니다. 지난 경기와 마찬가지로 그는 헤더로 득점했습니다. 손흥민이 빠진 시월 A매치에서 노장 이재성의 존재감은 한국이 이 연승을 거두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경기 후 이재성은 기분 좋은 마음으로 믹스존에 나타났습니다. 그는 믹스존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이재성은 친구가 많지 않아서 외롭기도 하고 부족한 점도 느끼며 부담도 있었다. 하지만 말을 많이 하기보다는 후배들에게 행동으로 모범을 보이고 싶었다. 결과가 나와서 정말 기쁘다라며 이번 두 경기에서 젊은 선수들의 기여가 정말 훌륭했다. 이는 국가대표팀의 긍정적인 신호이다. 젊은 선수들이 성장할 수 있는 멋진 시간이라 생각한다라고 덧붙였죠. 이라크의 예수스 카사스 감독은 경기 후 이재성을 극찬했습니다. 그는 한국의 십 번이 이라크에 큰 어려움을 안겨주었다고 인정했습니다. 이에 대해 이재성은 겸손하게 제가 한 일은 별로 없다. 골 상황에서는 크로스가 워낙 좋았기 때문에 저는 머리만 대면 됐다. 중요한 것은 선수들이 지난 경기처럼 경기장에서 즐겁게 시간을 보냈다는 것이다. 이번 두 경기에서 우리는 많은 대화를 나누었고 움직임도 잘 맞았다. 기분 좋게 경기를 하면 경기력도 더 좋게 나온다라고 공유했습니다. 시월 A매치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이재성은 주장 손흥민과도 연락을 주고받았다고 밝혔습니다. 홍명보 감독의 전술에 대한 선수들의 신뢰가 높아졌는지에 대한 질문에 이재성은 갑자기 주름진 표정으로 잠시 망설임을 보였는데요. 몇 초간의 침묵 끝에 그는 솔직하게 이번 승리는 전적으로 흥민이 덕분이라고 생각한다. 비록 이번에는 뛰지 못했지만 그는 온라인 회의를 통해 팀의 새로운 전술을 설명해 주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재성은 제가 먼저 연락을 했다. 흥민이는 제가 많이 의지하는 친구이다. 그가 함께하지 못해 아쉽지만 흥민이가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많이 지쳤으니 충분한 휴식을 취하길 바란다. 흥민이가 얼마나 큰 책임을 짊어졌는지 다시금 느끼게 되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재성은 감동적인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이번 경기에 나서지 못한 선수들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다. 국가대표팀에서 경기에 출전하지 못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다.
하지만 팀을 위해 많은 희생을 한 선수들이 있다. 그들도 응원받아야 합니다. 모두가 그들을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김민재도 팬들에게 감사를 전했습니다. 홍명보 감독이 이끄는 한국 축구 국가대표팀은 십육 일 경기도 용인 미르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이십육 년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최종 예선 사 차전에서 이라크를 삼 대 이로 꺾고 승리를 거두었는데요. 한국은 경기 초반부터 경기를 장악했습니다. 첫 골은 전반 사십 분에 나왔습니다. 설영우의 오른쪽 측면 크로스를 배준호가 잡아 다시 중앙으로 내줬고 오세훈이 왼발로 마무리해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후반이 시작되자마자 한국은 위기를 맞았습니다. 후반 오 분 이라크의 핵심 공격수 아이만 후세인이 절묘한 오버헤드킥으로 동점골을 넣었습니다. 이라크는 압박을 강화하며 한국을 곤경에 빠뜨렸습니다. 한국은 교체 카드를 사용했습니다. 오세훈과 배준호가 빠지고 오현규와 문선민이 투입되었고 이 교체는 성공적이었죠. 후반 이십구 분 문선민이 왼쪽 측면을 돌파하며 크로스를 올렸습니다. 비록 크로스가 차단되었으나 이재성의 재빨리 패스에 오현규가 왼발로 원터치 슛을 날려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한국의 분위기는 계속해서 상승했습니다. 후반 삼십칠 분 이명재의 크로스를 이재성이 과감한 헤더로 연결해 승부를 결정지었습니다. 한국은 추가 시간에 한 골을 내주었지만 승리를 지켰습니다. 경기 후 공통 인터뷰 구역에서 김민재는 홈 경기에서 두 골을 내주었지만 삼 점을 얻어서 기쁘다. 중요한 시기에 이 연승을 거둔 것도 기쁜 일이다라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손흥민이 부상으로 경기에 나서지 못한 이번 A매치에서 김민재는 주장직을 맡았습니다. 그는 제가 주장이라는 생각을 별로 하지 않았다. 모든 선수들이 최선을 다해줘서 좋은 경기를 펼칠 수 있었다. 저는 임시 주장일 뿐이고 그저 선수들을 최대한 도우려 했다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그는 선배들과 동료들이 많은 도움을 줘서 생각보다 쉽게 경기를 풀 수 있었다. 우리 모두 함께 팀을 이끌려고 노력하고 있다. 어린 선수들이나 처음 출전한 선수들이 많았기 때문에 분위기를 편하게 만들어주려고 노력했다라고 덧붙였는데요. 앞서 열린 팔레스타인과의 경기에서는 경기장이 야유로 가득 찼습니다. 홍명보 감독과 대한축구협회 회장 정몽규를 향한 비난이 경기 내내 계속되었습니다. 김민재는 경기 후 붉은 악마 서포터즈 구역으로 가서 선수들을 응원해달라고 호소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경기에서는 야유가 응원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에 대해 김민재는 열정적인 응원 덕분에 우리는 좋은 분위기 속에서 경기를 할 수 있었다. 정말 감사드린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한 내부든 외부든 시끄러운 일이 있더라도 결국 팀 분위기는 선수들이 만들어가는 것이다. 우리 모두가 그것을 신경 쓰며 좋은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 노력했다라고 전했죠. 김민재는 이번 시즌 바이에른 뮌헨에서 주전 자리를 차지해 시즌 초반부터 많은 경기에 출전했습니다. 그는 물론 몸이 많이 피곤하다. 하지만 저뿐만 아니라 다른 선수들도 모두 경기를 뛰고 있기 때문에 불평하고 싶지 않다.
그저 몸 관리를 더 잘하려고 노력 중이다라고 했습니다. 그와 함께 두 경기를 연속으로 소화한 동료 조유민에 대해 김민재는 결과가 아주 좋았다. 유민이와는 오래전부터 함께 경기를 뛰었기 때문에 어려움은 없었다. 누구와 경기를 하든 모든 선수들이 충분한 역량을 갖추고 있어서 불편한 점은 없다라며 인터뷰를 마무리했습니다.